네, 전 세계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고 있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40강 106페이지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마음 심자를 살펴보셨는데요. 마음 심자는 사람의 심장 모습을 본뜬 글자. 상징적인 심장은 마음이라고 그랬죠. 여러분 이 마음에 이렇게 한 획을 딱 그어버리면 뭔 글자처럼 보입니까? 반드시 필자인데 가슴 속에 비수를 품고 있는 모습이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정절을 지키기 위해서 이 가슴에 단도를 갖고 있다가 반드시 갖고 있다가 안 좋은 일을 당하면 자결을 하는 거죠. 반드시 필자입니다. 이게 이제 그 갑골문에 보면 국자나 이 그 뜨는 용기로 곡식이나 국을 뜨는 모습으로 나와 있어요. 국이나 곡식을 뜨게 되면 반드시 뭐가 흘러내리죠. 그래서 반드시라는 의미가 되었을 것이다라고도 추정을 합니다. 아무튼 반드시 필자입니다. 이 반드시 필자에 벼화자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 보일 시자가 들어가는 글자가 있습니다. 요 두 글자 사실 같은 글자입니다. 요 두 글자는 같은 글자인데 요게 사실은 원래 글자인데 요게 더 많이 사용돼요. 숨길 비자입니다. 요 재단 시자가 벼화로 바뀐 것 뿐인데 재단이라는 것은 신과 관련이 있는 글자죠. 그러니까 어떤 그 신의 계시, 즉 다시 천기는 반드시 지켜야 되고 숨겨야 되는 거죠. 비밀, 비화, 극비 이럽니다. 숨길 비자입니다. 천기는 반드시 숨겨야 돼. 그렇죠. 숨길 비의 본자가 이자인데 이 글자가 더 많이 사용됩니다. 여기에 여러분 이 집이 한번 들어가 봅시다. 예, 집이 들어가고 반드시 필자가 들어가면 잠잠할 밀자, 숨길 밀자, 몰래 밀자입니다. 집안에, 안 그래도 이게 숨기다라는 뜻인데 이 집안에 딱 숨기는 거죠. 자, 성시복이라고 그러는데 성시복이라는 건 나중에 생긴 거고 원래 잠잠할, 숨길, 몰래 밀자입니다. 이거는 집안에 이렇게 몰래 들어와 있는 잡기, 악신 이런 것들을, 악기나 잡기들을, 잡기나 악기들은 집안에 몰래 이렇게 잠복해 있죠. 이런 것들을 없애버리는 정화의식과 관련 있는 글자예요.
집안에 이 무기를 둬가지고 이 집안에 이게 이 깊숙한 곳에 이 단도를 둔 것처럼 집안에 어떤 무기를 둬서 악기나 잡기나 잡신들을 몰래 들어온 잡신들을 또 몰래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장면에서 몰래 숨길 몰래 밀자인데 잠잠할 밀자인데 단독 사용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이게 들어가면 이게 이제 빽빽할 밀자, 숨길 밀자, 몰래 밀자입니다. 이게 이제 밀림, 밀담, 뭐 과밀 그러는데 이거 원래 이 매산자가 아니고 불화자였습니다. 그러니까 몰래 들어온 그 잡기나 악기나 잡기들을 없애기 위해서 정화의식을 하기 위해서 이 향을 피우는 거예요. 방 안에. 방 가득히, 집안 가득히 향으로 꽉 찼습니다. 이 악기들이나 잡기들은 이 향을 싫어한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사실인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니까 그 향을 피워가지고 이 집안 전체가 산처럼, 숲속에 있는 산에 있는 산처럼, 산에 들어가면 산에서도 냄새나고 꽉 나무들 꽉 차 있는 것처럼 집안 전체에 향으로 연기로 꽉 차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빽빽할 밀자도 되었고 숨길 밀자, 몰래 밀자도 되었습니다. 밀담, 몰래 하는 얘기죠. 밀림이라는 것은 빽빽할 밀자고, 과밀, 빽빽할, 숨길, 몰래 밀자가 된 겁니다. 여기에서 비슷한 모양으로서 여기 벌레충이 들어가면 이 자기 이 집안을 빽빽하게 채우는 이 벌레는 뭐예요? 꿀. 그렇죠. 꿀 밀자입니다. 이 벌은 집안을 아주 그냥 이 집 자체도 이 벌통을 보시면 이 육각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육각형, 그렇죠? 네. 이렇게 요런 걸로 꽉 차 있고 여기에도 전부 꿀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집 전체를 빽빽하게 꿀로 채우는 모습에서 그런 벌레가 꿀을 채운 데서 꿀 밀자가 된 거예요. 밀어를 속삭이다. 밀감, 밀월여행. 네, 그런 얘기 쓰죠. 네, 꿀 밀자입니다. 자, 반드시 필자는 사람의 가슴 속에 비수를 품고 있는 모습이라는 설도 있고, 두 번째로 그 다음에 국자나 어떤 뜨는 용기로 국이나 곡식을 뜨는 장면에서 흘러내리는 국물이나 곡식이 흘러내리는 모습에서 반드시 필이라는 뜻이 되었고, 이 천기를 이 재단시가 의미하는 신과 관련 있는 천기는 반드시 숨겨야 되죠. 그래서 숨길 비자가 되었는데 이 글자가 더 사용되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비화자가 더 사용된다는 사실. 비화. 그 다음에 집안에 들어온 잡기나 악귀들을 없애기 위해서 어떤 그 무기들을 몰래 두는 모습에서 몰래 밀자, 잠잠할 밀자, 숨길 밀자가 되었고, 그런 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향을 피워서 정화의식을 하는 모습에서 향으로 가득 찬 집, 빽빽할 밀, 숨길 밀, 몰래 밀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런 집안을 꿀로 가득 채우는 벌레, 꿀 밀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수고했습니다.